2000년 전 추운 겨울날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 아기 예수 우리를 구원하시려 이 땅에 오셨네. 그날처럼 추운 겨울날 이 세상도 추워지는데 우리 주님 언제나 다시 오실지 우린 기다려요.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그가 시작하신 일들을 그가 이루시네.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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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타타타. 흰 눈이 펑펑 내리는 하늘을 올려다보내죠. 하늘에서 썰매 타고 산타 할아버지 말고 구름 타고 오실 주님 나팔 불며 찬양해. 나도 부활을 꿈꾸지. 나의 본향 주님 따라 go.
그날처럼 추운 겨울날 이 세상도 추워지는데 우리 주님 언제나 다시 오실지 우린 기다려요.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그가 시작하신 일들을 그가 이루시네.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그가 시작하신 일들을 그가 이루시네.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기쁘다고 주 다시 오시네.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의 예수님 고맙습니다. 우리를 한 주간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이 시간 허락하신 예수님 참으로도 고맙습니다. 추운 날씨로 인하여서 우리 마음이 얼어붙긴 하지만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예수님 사랑으로서 우리 마음이 점점 놓아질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과 찬양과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더욱더 알아가게 해주시옵시고 우리 아이들 마음속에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씨앗들이 쑥쑥 자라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지만 우리가 있는 곳에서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께 기도하면서 더욱더 나은 상황을 위해서 우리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아이들, 선생님들 모두 건강하게 지켜주시옵시고 이 예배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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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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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
오늘의 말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을 따라 읽어주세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아멘.
목자들이 기뻐하며 찬양했어요.
목자들이 양을 돌보고 있었어요.
가이사 아구스도 왕이 호적하라는 명령을 내렸다는 소식 들었나?
들었지. 그 명령 때문에 사람들이 몹시 바쁘더군.
온 동네가 소란스러워졌어.
목자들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양떼를 지켰어요. 깜깜한 밤이 되었어요. 목자들은 졸린 눈을 비벼가며 양떼를 돌보고 있었어요. 그때였어요. 목자들 곁에 천사들이 둘러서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주변이 환해졌어요.
이게 무슨 일이지?
큰일이 난 게 분명해. 얼른 도망가자고.
목자들은 무서웠어요. 천사가 목자들에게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온 백성에게 전할 큰 기쁨의 소식을 여러분에게 전합니다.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온 백성에게 전할 큰 기쁨의 소식이라고요?
목자들은 천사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여러분을 위해 구주가 나셨어요. 천사는 기쁜 소식을 전해 주었어요. 바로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수많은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우와, 대단해. 정말 멋져.
내가 천사들이 찬양하는 걸 보다니.
목자들은 놀라고 또 놀랐어요. 천사들은 하늘로 올라갔어요. 천사들이 올라간 후 목자들은 서둘러 움직였어요.
우리 빨리 베들레헴으로 가보세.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구주가 태어나셨는지 보러 가자고.
좋은 생각이네. 자, 서둘러.
목자들은 부지런히 발걸음을 옮겼어요. 베들레헴에 도착한 목자들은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찾기 시작했어요. 목자들은 여관에 도착해서 문을 두들겼어요.
혹시 여기에 갓난아이와 아기의 부모가 있나요?
아니요, 우리 여관에는 없어요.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목자들은 다른 여관으로 갔어요. 목자들이 여관문을 두드리며 말했어요.
혹시 여기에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있나요?
아, 여기 있습니다. 여관 주인은 목자들을 안내했어요. 놀랍게도 그곳에는 천사가 말한 대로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와 부모가 있었어요. 목자들은 떨리는 마음으로 마리아와 요셉에게 말했어요.
저희는 목자입니다. 저희가 양떼를 지키고 있을 때 수많은 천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맞아요. 그리고 천사는 우리에게 베들레헴으로 가라고 말했어요. 그곳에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있는데 그 아기가 우리를 위해 오신 그리스도라고 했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목자에게 전해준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목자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천사가 전해준 이야기가 모두 사실이었어요.
정말 멋진 일이에요.
목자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보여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주기 위해 오셨어요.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도 찬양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또 주님의 겸손히 오심과 같이 그렇게 겸손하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아이들과 부모님들과 선생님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